One day, one lesson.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장3화음에 대해서 배웠었죠. 오늘부터는 단3화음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악보를 보시면 알파벳의 옆에 빼기라는 기호라든지 아니면은 소문자 M이라는 어떤 그런 기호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그게 바로 단3화음을 표현하는 기호입니다. 그래서 단삼화음은 별로 어렵지 않고요. 처음 음과 두 번째 음 사이의 그 간격, 또 두 번째 음과 세 번째 음 사이의 그 간격이 얼마나 되는지를 아시면 어느 음에서 시작하든지 단삼화음을 마찬가지로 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건반을 보고 그 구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우리가 C 음을 첫 번째 음으로 한번 정해볼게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음에서 하나, 둘, 세 칸 떨어진 음이 바로 두 번째 음이 되겠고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칸 떨어진 음이 세 번째 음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C로부터 시작된 단삼화음 C 마이너 코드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단삼화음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